어떻게 하면 이 면역력을 높여서 건강을 잘 지키느냐.
그치.
그래서 이제 우리가 홍삼도 먹고 하는 거잖아요.
그게 지금
예.
그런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.
이제 제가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퀴즈를 좀 몇 개 준비를 했어요.
그래. 좀.
예.
선입견을 깨야 돼.
이게 바로 이제 면역에 관한 진실 혹은 오해.
오.
사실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난 면역이 떨어졌나 봐.
맞아, 그런 얘기해요.
나 뭘 좀 면역이 떨어져서 뭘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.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
많이 하죠. 많이 하죠.
예, 근데 이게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오해인가.
네, 네.
이제 이거에 대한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한번 볼까요? 자, 보양식을 많이 먹으면 면역력이 강해진다.
일단 보양식 나오면 아닌 것 같아요.
아닌 것 같아, 나는.
강해집니다.
한번 들어볼까요, 한번? OX.
머리 위로 OX 해볼까요?
X!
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맞히신 것 같아요, X라고 하긴 한데 제가 이걸 드린 이유는 뭐를 먹으면 면역이 강해진다.
맞아, 뭐 담즙 먹어서.
뭐든지 간에. 우리가 그런 거 이름 대기하면 지금 우리가 30분 동안 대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아니 광고 자체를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
그렇죠? 네.
그런 거를 좀 의식하게 만들거든요.
맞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면역이 좋아진다는 거라는 강해진다라는 그 정의도 좀 애매하지만 무슨 음식 하나 먹어서 뭐 면역이 좋아지는 그런 건 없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네.
예, 될 것 같고요.
그래요?
예, 예.
선생님, 그럼 제가 지금 간약 먹고 멀티비타민 먹고 마그네슘 먹고 오메가3 먹고 아르기닌 먹고 홍삼 먹거든요.
네.
그 이거 먹으면 몸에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?
이거가 왜 이렇게 많이
뭐 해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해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.
그렇죠.
근데 면역과 인과관계가 직접적으로 있는 건 아니란 말씀이신 거잖아요.
네. 없다는 거죠. 그렇죠. 예.
그러면 반대로 면역과 인과관계가 분명히 있는 거 하나를 알려주십시오.
예. 없습니다.
적겠습니다. 예?
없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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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없어요?
선생님, 그럼 선생님은 약 하나도 안 먹어요? 그럼 선생님은 약 하나도 안 먹어요?
저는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. 저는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.
왜요?
비타민도 안 드세요?
그게 이제 아까 그 중요한 질문인데요. 여러분들이 아까 뭐 광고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 이걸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애매할 때는 그 근처에 이런 전문가들은 그 사람은 실제로 그걸 먹고 있나 안 먹고 있나 그걸 물어보면 제일 쉽겠죠.
중요한 질문.
이게 정말 확신에 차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흔히 보양식이 면역력을 높인다라고 할 수 있는 마법의 음식이나 약 같은 건 전혀 없다.
없다. 네, 제가
아, 선생님 너무
제발 진도 좀 나가자.
JTBC.